승화와 탈바꿈. 번뇌의 불길 앞에서 두 갈래 길이 있다. 하나는 승화의 길. 분노를 그대로 바라보는 길. 객관적으로 그저 바라본다. 분노는 그 자체로 에너지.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빛. 직면할 때 그 본질이 드러나 독이 약이 되고 번뇌가 지혜가 된다. 다른 하나는 탈바꿈의 길. 자신의 고통 속에서 다른 이의 고통을 읽는 길. 병이 의사를 만들고 상처가 도움의 손길이 된다. 자기 어둠 속에서 남의 어둠을 이해하고 번뇌 속에서 겸손과 자비를 배운다. 괴로움은 집착하면 짐이 되고 마음 열면 자비가 된다. 이것이 연금술. 모든 번뇌와 고통은 진정한 인간으로 향하는 도구. 번뇌 속에서 지혜를 찾고 고통 속에서 자비를 발견하라. 번뇌 말고는 지혜를 구하지 말고 고통 말고는 자비를 구하지 마라. 그 길이 바로 승화와 탈바꿈의 길이다.